오늘은 간만에 돌아온 갓간 리뷰 시간입니다. 페라리, 람보르기니, 슈퍼카들 많이들 잘 아시고 계신 차량들이죠. 영국의 스포츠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 맥라렌의 650S 스파이더, 뚜껑까지는 뚜따 모델. 모델명을 마력수라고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즘 주력 모델이 570이지만 이 당시 딱 1년만 한정 판매했던 650S 모델이고요. 얘는 650마력에 69토크에 제로백이 3. 몇 초도 아닌 딱 3초인데, 실제로 650S 스파이더 타시는 분들한테 들어본 결과 체감상 3초도 안 걸리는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고 합니다. 성능 기록번호상 완전 무사고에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에다가 1인 신조 감가방어가 정말 안 되는 차량 중에 한 대인데, 슈퍼카를 넘어선 하이퍼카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바로 맥라렌.